리스펙트 킥복싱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책은 최고의 휴식, 요번에 새로 나온 책이죠. 왜 아무리 쉬어도 피곤이 풀리지 않는 걸까? 저도 최고의 휴식이 필요합니다. 제가 정리한 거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휴일에 잠을 많이 자도, 그리고 사우나를 가도, 타이 마사지 받고 몸에 좋은 것을 먹어도 아무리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 거는 모든 현대인들의 고충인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그런데요. 이것은 저자는 육체가 피곤한 것이 아니라 뇌가 피곤한 것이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두뇌는 우리 몸무게의 2%밖에 되지 않지만 사용하는 에너지는 20%가 넘는 대식가죠. 그 대식가가 공회전을 계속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그러니까 육체가 쉬고 있는 순간에도 뇌가 끊임없이 공회전을 하는 거예요. 요거를 디폴트 모드라고 얘기를 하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과거에 대한 후회라든지 미래에 대한 걱정들을 몸이 쉬고 있는 상태에서 뇌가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공회전으로. 공회전 하면은 연료 많이 쓰듯이 에너지를 많이 쓰니까 뇌가 지치게 되고, 그러기 때문에 기력이 없다는 게 저자의 주장입니다. 그러면은 이 뇌 디폴트 모드, 이 공회전을 어떻게 뇌가 걱정을 안 하게 할 수 있는가? 저자는 해결책으로 얘기를 한 게 호흡, 내 호흡에 집중을 하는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호흡을 집중을 하면 지금을 의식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들숨을 내뱉고 날숨, 그쵸, 들숨, 날숨 이렇게 하면서 지금 호흡을 하면은 다른 생각을 사실 못하게 되겠죠. 저는 사실 이 책을 읽기 전에는 명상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입장이었습니다. 왜냐면은 명상은 저한테는 그냥 하나의 일을 더 하는 거예요. 지금도 충분히 일이 많아서 힘든데 명상이란 일을 하나를 더 하라고 하게 시키는 것밖에 저한테 느껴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이게 뇌를 쉬게 하려면은 명상, 그러니까 자기 호흡, 지금 현재에 집중하는 거를 통해서 과거와의 단절, 미래와의 단절, 오직 현재만을 생각하면서 그 뇌가 공회전되는 거를 멈추게 하는 역할이 명상에 있다는 것을 제가 이 최고의 휴식이라는 책을 읽고 깨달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육체가 쉴 때 머리 움직이는 것도 있지만 육체가 움직이면서도 머리가 움직여서 공회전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 또 얘기를 하네요. 그거는 이제 자동 조정으로 일을 하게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를 닦는다든지, 평소에 하던 운전을 한다든지, 걷는다든지, 이럴 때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들을 하게 되면 두뇌는 또 다시 과거로 간다든지 또 미래로 가면서 두뇌를 또 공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때 또 피로할 수 있게 되는데 저자가 또 얘기를 해요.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현재에 의식적으로 집중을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식사를 할 때 옛날 생각하면서 걱정하면서 밥을 먹는 게 아니라 지금 먹는 거를 느끼면서 식감을 느끼고 맛을 느끼면서 먹는 게 되겠죠. 그리고 길 걷는 것도 무의식으로 걸으면서 미래에 대한 걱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길로 아예 가는 것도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새로운 길로 가서 거기에 뭐 조명이라든지 환경, 뭐 가게들을 보면서 지금 현재에 오롯이 있는 것이 그 고민들, 그 다음에 두뇌의 공회전을 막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인간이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많죠. 그래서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잡생각이 생길 수 있어요. 이 잡생각이 계속 드는 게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하는데 그게 괴롭히는 거예요, 자기를. 그 잡념으로 머리가 복잡한 상태를 저자는 몽키 마인드라고 얘기를 합니다. 몽키 마인드는 원숭이가 머릿속에서 이렇게 시끄럽게 날뛰는 것 같이 불안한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잡념이 계속 들어와가지고 자기를 괴롭히는데 뭐 마음대로 하긴 쉽지 않겠죠. 이건 정상이기 때문에 이 잡념이라는 거를 자기 자신과 분리할 필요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내 머릿속이 열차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머리 플랫폼이고 그다음에 잡념이라는 원숭이들이 기차를 타고 오는 거예요. 타고 왔다가 이 기차에서 지나가게 되겠죠. 또 다른 잡념들이 와서 거쳐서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원숭이는 왔다가 지나갈 뿐인 거예요. 잡념도 내 머릿속을 스쳐서 지나가는 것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인간은 사실상 잡념이 이 내가 고민하는 내가 원숭이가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요거를 두 개로 분리를 해서 아, 이거는 나는 플랫폼이고 잡념은 나를 지나가는 거구나라는 방관자의 입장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기에 대한 그런 신뢰가 다시 회복이 되겠죠. 제가 제 언어로 바꾼다면 이거는 전지적 작가의 시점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이런 거에 대해서 제대로 쓴 책이 저는 왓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왓칭. 이런 거를 인지행동요법이라고 그러는데 저도 생각이 바뀌면, 그쵸? 내가 이걸 받아들이는 생각이 바뀌면은 실제적으로 뭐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환경이 바뀌지는 않았지만 제가 이제 아까 말씀해드렸던 그 세 가지, 두뇌의 공회전을 멈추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세 가지. 첫 번째, 내 호흡에 집중하는 거. 두 번째, 내가 하는 일에 오롯이 집중하는 거. 세 번째, 잡념에 대해서 방관자의 입장을 가지는 거. 요 세 가지를 통해서 내 환경은 바뀌지 않았지만 이런 새로운 지식을 얻게 된 다음에 태도가 변화가 되고 인생을 더욱 가치 있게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최고의 휴식. 모든 현대인들은 두뇌를 좀 쉬게 해줘야 돼요. 육체 휴식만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두뇌를 쉬게 해주는 방법, 최고의 휴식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리스펙트 킥복싱 대표 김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